생활 속 뷰티 노하우를 공개하는 초밀착 뷰티쇼 뷰티로그. 안녕하세요, 나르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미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주원대입니다. <laughs>
야, 오늘 뭐야, 우리 뭐 그룹이야 뭐야.
와. <laughs>
야, 좋은데요?
오늘 우리 커플이에요.
약간 다 혼성그룹 스타일로 맞춰 입은 것 같지.
사실 혼성 커플. 중심, 메인 보컬.
제가요?
네, 메인.
아니, 우리 뷰티로그의 또 중심이에요, 원대 씨가.
네. 뷰티로그의 중심.
<laughs>
<laughs> 뭐야, 그 하기 싫은 표정 뭐예요?
<laughs> 큰 한숨을.
아니, 하고 욕심이 나죠.
네, 욕심 나죠?
네.
네.
얼마나 좋아.
욕심이 나.
제인 씨, 르샤 양쪽에 딱 있고 얼마나 든든해요.
욕심이
와, 근데 그건 진짜 너무 괜찮다.
괜찮지? 아니, 근데 우리 나중에 이렇게 뭐 하나 해도 괜찮겠네. 그림이 괜찮아, 제가 볼
아,
그러니까
때는.
좋다. 이 옷 그대로.
이거 진짜 맞춘 게 아닌데 이렇게 이거 딱 맞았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한 5회쯤 하니까 이제서야 조금 말이 통하고 <laughs> 이제서야 조금
이제 통하고 텔레파시.
텔레파시, 텔레파시.
친해졌어.
네. 그런데 이제 <laughs> 한 해 남았다는 걸.
아, 그러게요. 아니, 근데 몰라요.
네. <laughs>
또 우리가 많은
잘 되면 또 연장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럴게.
분들이 우리 뷰티로그를 또 사랑해 주시고 아, 더 보여주세요 하면은 우리가 또 갈
네.
그쵸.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이제 확장을 해서 좀 편성도 확장하고
그렇죠? 그럼요.
25부작으로.
2로.
그쵸. 네, 아무쪼록 우리가 또 남은 팁들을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 이번 주는 나만의 필수 뷰티 팁이에요.
네. 오늘이야말로 뷰티로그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쵸.
그럼요. 이제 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주제가 온 것 같아요. 그러네, 하이라이트야.
원초적인 걸 전 준비를 했거든요.
원초적인
그래요?
진짜로. 꼭 필수.
<laughs> 원초적인 거야.
뷰티도 너무 좋고 다 좋지만 일단은 보시죠.
이제 무슨 얘기하면 되게
봅시다.
네.
웃겨요. <laughs>
<laughs> 봅시다. 자, 봅시다. 안녕하십니까. 나르샤입니다. 네. 오늘은 좀 집에서 하는 저의 어떤 몸매 관리 팁을 조금 알려드릴까 하는데 진짜 간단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허.
자, 어우, 여기 개판이네. <laughs> 자,
와, 옷이
우와, 옷장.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니, 이게 몸매 관리라고? 이렇게 하면 나도 하겠어 라고 하실 수 있는 정도의 굉장히 간단해요. 자, 저의 팁입니다. 뭘까요? 지금 나왔어요, 벌써.
졸티? 땀복, 땀복.
나 모르겠어.
땀복?
뭐지? 트레이닝복으로 뭐 이렇게 늘리나?
이 하얀 민소매 있잖아요. 여름에 뭐 많이 입으니까. 근데 원래 기본이 가장 어려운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흰색 민소매를 입으면 나의 몸의 어떤 모든 부분이 되게 적나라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모니터를 할 수 있는 옷인 거죠. 그래서 그냥 흰색 기본 티 내지는 세로 말고 가로로 된 스트라이프 있잖아요. 이거 입으면 되게 뚱뚱해 보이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옷을 입고 모니터를 하는 거예요. 내 몸의 상태가 지금 어떤지 점검을 하는 옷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살 빼면 입어야지 했던 되게 작은 X small 사이즈나 스몰 사이즈의 어떤 이런 짧은 옷들 있잖아요. 근데 집에서 혼자 있을 때는 뭐 이런 거 입고 볼 수 있으니까.
강아지 옷인 줄 알았네요. <laughs>
<laughs> 강아지 옷이라니요. 제 옷이에요.
강아지.
아니,
집에서 나의 몸을 적나라하게 모니터를 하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살이 조금 빠졌다 싶으면 입어봐요. 입어봤는데 난 도저히 옆구리 때문에 안 되겠다. 그럼 요걸 입고 이제 집에서 운동을 하는 거죠. 네, 정말 쉽죠? 네, 요렇게 눈바디 추천해드립니다.
아, 저건 진짜 정말.
근데 눈바디만 체크하면 안 되니까 이제 운동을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자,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자, 걸어주세요. 자, 호흡하시고. 자, 마지막 200kg.
네.
자, 200kg로 딱 8개만 가시겠습니다. 자,
200kg요?
200kg. 저는 왠지 느꼈었어요. 언니가 엄청나게 잘 하실 거란 걸.
호흡하시고. 자, 다시 하나, 둘, 셋 외쳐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합. 자, 들어갈게요. 하나, 둘,
역시 자세가 달라요. 네.
넷. 그렇죠. 자, 마지막 호흡. 자, 거세요. 오케이.
다시!
자, 15개 똑같이 들어가실게요. 자, 시작.
오, 잠깐만, 이게 뭐예요?
하나, 둘.
어우, 진짜 무거울 것 같은데.
자, 두 개 더. 자, 마지막 올리면서 포인트 꽉 짜주고. 그렇죠.
뭐 피부 관리도 마찬가지지만 자기한테 맞는 운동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저렇게 좀 무게를 치는 운동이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무게 칠 때 너무 재밌어요. 그 스트레스가 생각 다 사라지고
재밌어요. 그쵸? 맞아요.
저랑 다 바뀌죠. 무게 칠 때
원득 씨도 무게 칠 때 스트레스 좀 날아가죠?
스트레스가 막 쌓여요. 저는 무게 치면 점점 더 쌓여가지고
점점 화가 나.
네.
화가 나가지고 나중에
<laughs>
제가 지금까지는 좀 이렇게 무게 운동하는 걸 좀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집에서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그 중에서도 여자들 하체의 탄력 중에서도 이 허벅지 라인 있잖아요. 특히나 이 안쪽 라인. 여기가 뭐 이렇게 청바지 입거나 타이트한 거 입었을 때 이 안쪽이 사실 되게 중요한데 많이 놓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허벅지 안쪽 운동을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전문가 같아요. 되게 지금 느낌이.
<laughs> 그래요?
네, 선생님 같은.
<laughs> 취직을 할까 봐요.
네, 약간.
바디쇼로.
Stepper를 놓고 만약에 이제 집에는 뭐 stepper가 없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조금 고정할 수 있는 거, 책이나 뭐 낮은 간이 의자도 괜찮고, 근데 이제 밀리지 않게 좀 벽에 기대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리를 좀 벌린 다음에 앉아주실 거거든요. 근데 그때 이 부위가 당겨서 운동이 될 수 있게 자극을 주시면 돼요. 이쪽 발을 고정을 해서 일어날 때 여기가 엄청 당길 거예요. 근데 이 높이를 다르게 해서 하는 이유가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높이가 달라지면 강도가 더 세지거든요. 그래서 같은 시간을 운동해도 훨씬 더 많은 자극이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이렇게 받쳐놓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어차피 힘든 거 강도를 좀 높여서 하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 안쪽, 허벅지 안쪽에 탄력. 우와, 힘들다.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무게를 사용하지 않고 집에서 할 수 있는 힙 운동 중에 정말 좋은 운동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의자나 소파나 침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밀리는 곳, 밀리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밀리지 않는 곳에서 여기 날개뼈 정도 이렇게 잘 기대요. 기댄 다음에 다리를 약간 벌어지게, 그리고 90도 정도 만들고 이 상태에서 힙을 땅에는 안 닿지만 최대한 내려가게, 배로 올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쫙요. 이렇게 <laughs> 엉덩이를 꽉 조면서 엉덩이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 아까 그 이제 그게 없어진 것 뿐이네요.
아까 그 자세. 바벨 없이 이렇게 주문을 걸면서 꽉.
네, 바벨.
그리고 운동할 때 힘드니까 인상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주름살 생기고 못생겨져요. 인상 안 쓰고, 네, 이렇게. 그리고 제가 아까 집에서 저만의 체크할 수 있는 그 몸매 관리 알려드렸잖아요. 그 옷을 입기 위해서는 이 운동을 꼭 해야 돼요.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하고 계시는 운동인데 플랭크 중에서 트위스트 동작이 있어요. 이렇게 트위스트로 꽈주는 건데 이게 여기 옆구리 운동에는 정말 최고더라고요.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본 플랭크 자세 똑같이 하고 발을 고정을 잘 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옆구리를 바닥에 댄다 싶을 정도로 많이 틀면 돼요. 어우, 이거는 진짜 힘들어. 그래서 허리를 최대한 많이 꺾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20회씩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운동하면서도 다 이 멘트를 하시네요. 저는 멘트가 없었거든요.
아, 그러네.
저 운동할 때는.
운동하면서. 왜 그러네.
저는 멘트를 할 정신이 아니었어요.
아까 숨소리밖에 안 들리더라고.
네, 운동하시고.
나 운동 끝난 다음에 더 중요한 게 스트레칭 마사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풀 수 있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리면 집에 있는 공, 뭐 어떤 공이든 상관없어요. 요거를 폼으로 풀 때랑 똑같아요, 방법은. 이렇게 해서 풀면 엄청 시원해요. 발도 풀어주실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신발을 신었지만 이런 식으로 발바닥을 자극해주면 좀 피로가 많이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스트레칭까지 하시면 돼요. 민소매 입읍시다, 여러분들. 수영장 가야죠. 아, 네. 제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오늘은 좀 저는 정말 저만의 그 운동 방법이라면 방법인데 저는 이제 저만의 어떤 필수 뷰티템은 좀 운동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선생님 같았어요. 정말 느낌이 그 멘트를 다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제가 선생님이라면 좀 배우러 오시겠어요? 아,
네.
가죠.
그래요?
이게 그러니까
되게 혹독하게 해주실 것 같아요.
혹독하게 합니다.
저 이 사진 알아요.
알아요, 제인 씨?
봤어요. 네.
저게
원대
되게 기분
뭔가요?
씨는 저거 뭔지 알아요?
저 뭐예요, 뒤에? 전봇대가
제인 씨는 알죠?
전봇대가 휘어서 화제가 된 거예요.
왜 이렇게 휘었어요?
<laughs> 이제 봤구나. 저날 이제 그 어떤 뭐 프로필 촬영이 있어서 촬영을 했는데 스텝이 찍어준 사진이에요.
네.
근데 너무 그냥 저도 아, 이날 너무 예뻤다 하고 이제 SNS에 올렸는데 갑자기 기사 제목에
네.
포토샵.
포토샵을 적당히 했어야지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근데 아니 몸 말고 딴 데를 포토샵을 하셨는데
그래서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이해가 안 가는데 난 포토샵 안 하고 그냥 올렸는데 왜 이렇게 나왔지 하고 봤더니 저 뒤에 세상에 저 전봇대가 저렇게 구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몸을. 네.
진짜 휘어져 있는 거예요?
네.
그때 되게 신기했어요. 그런 전봇대가 있는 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뭔가 언니의 진실이 밝혀지니까 너무 <laughs> 시원한 거예요.
<laughs>
아, 빨리 해결됐다 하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저의 어떤 필수 뷰티템 운동으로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아, 너무 멋있었습니다.
네, 괜찮았나요?
약간 자극이 많이 됐어요.
네, 멋있어요. 네.
저보다 조금 더 몸이 좋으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네.
<laughs> 아니, 그렇다고 원대 씨보다 좋진 않아요, 제가.
조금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저보다 이제 이런 라인이 조금 그런 것 같아서.
네.
그래, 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솔직히 좀 짜증났어요.
아무튼 저도 이제 좀 <laughs>
아니, 팔이 저렇게 되기가 힘든데, 네, 저 라인이 딱 잡힐 수가
그러니까 남자들도 이렇게 라인 같은 게 이런 게 힘든데.
아니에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없는데.
맞아요.
네.